다녀왔습니다. 오빠! 오빠! 왜 날 안 반겨주지? 왜 그래? 어디에 베었어?
칼을.
어떻게 하다가?
칼을 여기 꽂아줘야 되는데.
어?
칼을 여기 꽂아줘야 되는데.
미안해, 오빠 어떡해. 많이 베었어? 잠깐만. 일단 소독해줄게. 자, 환자분. 환자분 제가 할게요. 기다리세요.
이거는 손으로 만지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그 정도 기본은 저도 압니다.
그냥 손으로 꺼내시려고 하시던데요.
아닌데요. 저기요. 그쪽이 저에 대해서 뭘 아세요? 저에 대해서 아세요? 뭐해 뭐해 뀨! 이래야 빨리 낫는데.
환자가 불쾌해서 빨리 그냥
뭐해 뭐해 뀨!
아, 아주 좋은 압박이야.
그 정도 센스는 내가 있다니까, 그랬지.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계란 하나 올려야겠는데? 이거 너무 너무 매운데? 아니, 이게 아닌데. 뭔가 라멘 같기도 하고.
저기, excuse me. 오디오가 겹치니까 조금 be quiet, please. 한 입 먹어볼래?
안 먹는다며. 자, 특별히 내가 베이컨 있는 부분으로 준다. 어때? 어때?
이거 어떻게 먹어? 너무 매운데?
그래? <laughs> 그 정도야? 아니, 바지.
이거 어떻게 이걸 먹는
콩알아. <laughs> 야. 너무 살찌지 않았니? <laughs> 살찐 건가? 콩알아, 멈춰봐. 콩알아, 일로 와봐. 기다려봐. 여기 봐봐. 털이 찐 거네. 털찐자. 가자. 어이. 콩알아. 멈춰봐. 콩알아.
에이, 뭐야 이게? 아씨, 뭐야 이거? 치약 같은데? 아.
예건아, 책 갖고 와봐.
아니, 책 없어요.
단어책.
네.
듣기 평가도 하고 있어.
와.
야, 너 이제 중학생 돼야 되잖아.
뭐 중학생 1년도 더 남았는데.
내년에 자, 하나 더 먹고.
진짜 쌤 이거 너무해요.
자, 너만 두 개 주는 거야, 특별히.
이건 아니에요. 아니, 저 안 줘도 되니까 빼주세요.
안 돼.
아이들은 빼주세요.
아, 네가
아니, 아니, 이렇게 하면 한 개를 빼야죠, 아이들.
안 돼, 빨리 와.
저 원래 두 개 빼달라고 하려고 한 개만.
야, 빨리 가.
빼달라고 하는 거예요. 진짜 아니죠.
뭐가 아니야.
쟤는 왜 빼줘요?
주워.
이거 책 누구 거니? 사권? 아, 이거 다현이 거구나. 이건 뭐야 또? 이거 누구 거지? 다현이 몇 개? 어, 잘했네. 다현아, 이것도 다 맞았어. 다현이 단어 끝났어.
Happy는 뭐야? 행복 뜻이 뭐야? Happy. 행복한이지. 니은으로 끝나면 보통 뭐뭐한, 예쁜, 아름다운, 행복한 이런 거 다 뭐야? 그치? 근데 왜 부사라 적었지?
응, 잠깐만.
잠깐만.
희재, 그럼 어떻게 할 거야? 희재야, 너 몇 권 하고 있지?
응.
난 순대가 너무.
거의 이거 시험 기간에 무기력한 내 모습인데? 아니 이거 오빠 이거 진짜 퇴근하고 <laughs> 침대에 있는 우리 모습 아니야?
아니, 잠깐만. 어머. 아니, 이거 좀 너무 부끄러운데? 아니. 오늘 시험 보고 놀러 갈 생각하니까 기분이 되게 좋다. 별이 오순도순하지. 다리를 왜 저렇게 걸어?
아니, 성체.
좀 그 어디 제주도에 있는 그 무슨 한 호텔 온 것 같아. 만약에 펜션 갔는데 옆방 사람들이 엄청 시끄럽게 하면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웃으라고? 그래, 그렇게 웃으면 돼. <laughs> 그렇게 웃으면 돼. 아, 그만해. 알았어, 알았어. 그렇게 웃으면 돼.
아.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
음.
나도 같이 하자. 시작. <laughs> 아니, 안 되네, 너. <laughs> 아니, 어떻게 그렇게 잘하지? 어려운데? 어렵다.
복식호흡을 연습해야 돼.
내가 가서 한마디 할까?
음.
그 길이 맞아요. 그 길이 맞아요. 당신이 가는 그 길이 맞습니다.